오늘은 여행 일정이나 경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여행 중 만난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경비를 아끼려고 호스텔에서 주로 묵다 보니까 진짜 다양한 사람을 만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최악이라고 부를 만한 사람을 얼마 전에 만나서 이 최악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치앙라이에서 여행을 하던 중에 아침에 호스텔에서 한 친구가 인사를 하는 거예요. 저한테 한국인이냐고 물어봐서 맞다고 했는데 본인은 북한에서 온 사람이라고 탈출을 해서 여기 3년 정도 지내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국말을 해보라니까 못한다고 농담이라고 막 혼자 웃는 거예요. 그래서 아, 되게 재미없는 농담을 혼자서 신나서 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화이트 템플이랑 블루 템플을 가려고 오토바이를 빌렸대요. 그래서 그렇구나 했는데 본인이 숙소에 있는 사람 중에 아무나 같이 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잘 가렴 하고 저는 버스를 타러 갔어요. 그리고 블랙하우스 보고 온천도 뜨끈하게 즐기고 저녁으로 삼겹살까지 먹고 오후 5시쯤 숙소로 들어가는데 그 친구가 또 문 앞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사하고 본인은 너무 피곤하고 졸려서 오늘 하루 종일 숙소에서 잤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내일은 꼭 화이트 템플을 갈 거래요. 그러면서 저한테 내일 뭐 할 거냐고 해서 추이퐁 차농장 여기 갈 거라니까 본인도 거기 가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토바이 타고 같이 가자고. 근데 제가 오토바이를 못 탄다고 했거든요. 본인이 운전할 수 있다고, 운전을 못하면 본인이 운전할 테니까 그냥 뒤에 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뒤에 타는 것도 옛날에 사고 난 적이 있어서 트라우마 때문에 못 탄다니까 그럼 택시를 타는 방법도 있는데 돌아올 때 택시 안 잡힐 수도 있다고 저한테 고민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다고 하니까 본인은 저녁을 먹으러 간대요. 그래서 가라고 하고, 그래서 태국 친구한테 추이퐁 가는 방법 중에 버스는 없냐고 연락해서 물어보니까 택시밖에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추이퐁 농장이 거의 1시간 정도? 차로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였거든요. 그래서 너무 머니까 시내에 있는 비슷한 느낌의 카페를 추천해줬어요. 그래서 방에서 태국 친구랑 여행 일정 얘기하면서 있는데 그 최악이가 라인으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저한테. 아, 라인 번호를 알려주는 게 아니었는데. 아무튼 그러면서 로비에 나오라고 본인 타로 카드 있는데 봐주겠다고 해가지고 유튜브로 찍으면 재밌겠다 싶어서 로비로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촬영해도 되냐고 카메라 가져온다고 할 때는 카메라 가져오라고 해서 제가 방에서 카메라 가져왔는데 이렇게 카메라를 테이블에 놓으니까 카메라를 껐으면 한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I'd worry the result.
Result?
Result, yeah. If you take pictures and you know take pictures, it's a different the result.
아, 오케이, 오케이.
Trust me.
카메라를 결국 껐어요. 카메라 끄자마자 저한테 제가 해야 될 일들을 설명을 해주는데 타로를 하는 동안 저는 말도 하면 안 되고 물도 마시면 안 되고 본인이 하라는 대로만 움직이고 다른 데도 쳐다보면 안 되고 본인만 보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타로를 시작하더니 갑자기 제 손을 잡고 주물럭거리면서 기운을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염병을 떠는 거예요. 이때 이미 저는 1차로 너무 기분이 나빴고 그래서 아, 이렇게 하려고 촬영을 못하게 했구나. 와, 진짜 짜증난다. 이런 생각밖에 없었는데 손 놓고 타로 내용 설명해 주는데 막 목소리를 엄청 깔면서 타로 볼 땐 신성해야 된다면서 엄청 작은 목소리로 무슨 대단한 비밀 얘기라도 하는 것처럼 속닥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씨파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무슨 소린지 못 알아듣고 자기네 나라 말인가? 약간 이랬는데 조금 생각해보니까 한국욕인 거예요. 얘가 한국욕을 하네? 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최악이가 저를 보더니
Your English so terrible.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최악의 English도 그렇게 wonderful 하진 않았거든요. 진짜 너무 무례하다. 얘 왜 이렇게 무례하지? 제가 이 말에 너무 화가 나고 그래서 진짜 너무 기분이 나빠가지고 지도 영어 못하면서 누가 누구한테 지적질인가. 이 세상에 나한테 영어 지적할 수 있는 사람은 영어 선생님밖에 없는데 네가 뭔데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후로 이 친구가 제 말끝마다 그 발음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막 하면서 뭐 트집을 트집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막 lucky라고 해봐. 다시 lucky. Lucky 몰라? LUCKY 막 이런 식으로 너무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네 발음도 그렇게 좋지 않고 너도 영어 잘 못하잖아 라고 말하고 싶은데 그냥 참고 아, 그냥 이 상황에서 벗어나야겠다. 얘한테서 벗어나야겠다 싶어서 방으로 들어가야겠다 생각했는데 그래서 거의 뭐 해석을 다 끝내고 최악이가 그 타로 시작할 때 타로 끝나면은 타로가 잘 맞으면 제 컵에 있는 물을 본인이 마시겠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컵을 내밀었는데 본인 텀블러에 있던 물을 마시더라고요. 컵을 안 잡고. 그래서 그냥 아, 그냥 본인 물 마시려나 보다 하고 말았는데 내일 어떻게 할 건지 정했냐고 물어봐서 너무 멀어서 그냥 숙소 근처에서 산책이나 할 거라고 대답을 했거든요. 근데 오토바이 타고 같이 가자는 거예요. 계속 오토바이 타면은 너무 좋을 거라고. 그래서 저는 이미 오토바이 못 탄다고 5번 넘게 말했고 난 안 탈 거라고 다시 말하니까 그럼 화이트 템플을 같이 가자는 거예요. 나는 이미 여기 일주일 넘게 있었고 안 가본 곳은 추이퐁 농장밖에 없다. 블루템플, 블랙하우스 다 가봤으니까 숙소 근처에서 산책이나 할 거라고 다시 말하니까 그 친구가 타로 내용 보니까 너는 누군가와 꼭 함께 해야 한다고 말했다. 여행을 누군가와 함께 하면 왜 좋은지 막 장점을 막 줄줄줄 설명을 하더니 아, 너무 이제 대답할 힘도 없고 기도 빨려서 그냥 짐이나 챙겨서 들어가야겠다 해서 짐 챙겨서 들어가는데 그 친구가 또 저한테 편의점에서 자기한테 제가 물 한 병을 사줘야 된대요. 근데 자기도 산책하러 나갈 거라고 무슨 좋은 바도 많이 찾아놔서 산책하다가 바에 들어갈 거라고. 아, 그러냐. 근데 나는 너무 늦어서 밖에 안 나갈 거고 나는 너무 피곤하고 방에 들어가서 잘 거다 해서 그냥 저는 방에 들어왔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너무 기빨리고 너무 기분이 나쁜 거예요. 친구들한테 카톡으로 호스텔에서 만난 어떤 애가 나 영어 못한다고 막 엄청 무시하고 막 그랬다고 막 엄청 신세한탄 막 엄청 이르고 바로 잠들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안 마주치려고 그놈이랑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는데 또 있는 거예요, 로비에. 또 잠도 없어, 그런 애들은 또. 막 또 호스텔에 다른 게스트한테 막 엄청 말 걸고 막 그러고 다니고 있어서 저는 못 본 척하고 밥 차려서 먹고 그 친구랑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아서 제가 헤드셋 끼고 밥 먹고 있었거든요. 노이즈 캔슬링 하고. 근데 밥 다 먹고 책 읽고 있었는데 혼자 걔가 또 저한테 오더니 자기 이제 나갈 거라고 저한테 라인을 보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라인을 한국에서 안 쓰니까 알람 같은 것도 다 꺼놓고 굳이 들어가서 보지 않는 한 그 앱을 사용하지 않잖아요. 뭐 있나? 해서 들어가서 보니까 악담을 잔뜩 보낸 거예요. 전날에 제가 타로 보고 나서 물컵을 놓으러 부엌에 갔다가 고프로를 떨어뜨렸거든요. 근데 그거 보고서 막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막 이러면서 <laughs> 심지어 그것도 본인이 구경해봐도 되냐고 제 고프로 가져가서 열어봤다 닫아봤다 염병을 떨다가 만지면 안 되는 거 건드려서 고리가 빠져서 떨어진 거였거든요. 그러면서 뭐 본인한테 물을 주지 않아서 불행이 시작될 거라고. 그래서 막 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염병을 떨더니 너 같은 애랑 친구 안 하는 건 뭐 나의 선택이야 막 이런 식으로 또 남겨놔가지고 와 진짜 진짜 이상한 사람이다. 진짜 제가 여행하면서 만나본 사람 중에 진짜 최악의 인간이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저한테 보내놓은 악담에는 답변을 하지 않고 그 친구는 차단을 하고 저는 도시를 다른 곳으로 옮겼습니다. 숙소도 옮기고. 그래서 그놈이랑은 더 이상 안 마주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놨어요. 하루 알차게 여행하고 삼겹살도 야무지게 구워 먹어서 기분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그놈 때문에 밤부터 아침까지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동안 제가 여행하면서 만난 사람들이 너무 다 좋은 사람들이라서 최악 정도 되는 애가 라인으로 악담 메시지나 남기는 사람이라 어쩌면 이건 좀 다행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 와중에 저 태국 친구는 치앙라이에서 라오스까지 가는 그 국경이 여행 금지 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제가 치앙라이에서 원래 라오스로 넘어갈 계획이었는데 그 경로를 못 간다고 하니까 다른 경로도 찾아봐주고 기차 비용 막 이런 거 다 알아봐주고 그래가지고 그 친구 덕에 다시 인류에 충전했습니다. 이 기회로 그동안 만났던 그리고 함께 여행했던 친구들, 저 영어 못해도 윽박 안 지르고 기죽어 있었으면 아니야 너 영어 잘해 자신감 가져 라고 해주었던, 본인이 아는 거 하나라도 더 알려주려고 했던, 여행지에서 좋은 추억 남기고 함께 웃을 수 있었던 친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을 만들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는 이 채널을 여행 유튜버계 능이백숙으로 만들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부정적인 내용은 안 담고 싶었는데 만들기로 결정한 이유는요. 여행 다니면서 좋은 사람만 만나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원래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안 좋은 일도 그냥 넘겨버리면서 살아왔거든요. 근데 이번 일로 무례한 사람을 만나서 불편한 상황을 마주했을 때 그 당시에 불편함을 전달하는 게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일에서는 최악이가 제 손을 잡았을 때 불쾌함을 표시했더라면 저주 메시지까지 안 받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든 거죠. 스스로를 탓하는 건 아니고요. 앞으로 비슷한 상황이 있을 때 단호하게 대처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영어 예문을 준비했어요.
Excuse me, I'm not comfortable with you holding my hand.
Come on, it's just holding hands. Don't overreact.
It's not about overreacting. It's about my boundaries, and I'm asking you to respect them.
You're being too sensitive.
I'm serious. If you can't respect my boundaries, I don't want to continue this conversation. Excuse me, what you just did made me uncomfortable. Please don't touch me like that.
Relax. I was just being friendly. Don't make a big deal out of it.
It is a big deal to me. I'm asking you to respect my personal space.
You're being dramatic.
I'm not. If you can't respect my boundaries, this conversation is over, and I will report this if it continues.
Your English is so terrible.
That's not a nice thing to say.
I'm just being honest.
It's still rude. I'm trying my best, and you don't need to insult me.
Well, it's true.
Even if you think that, there's no reason to be mean. You can understand me, and that's what matters. My English doesn't need to be perfect for you to understand basic respect. That's a really disrespectful thing to say.
그럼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하시길 바라며 저는 다시 슴슴한 여행기로 돌아오겠습니다.